네. 예, 오늘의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 구 절에서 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구 절에서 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삼백이십이 쪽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하나님의 사랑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를 자족하기를 배웠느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아, 말씀을 드리기 전에 <clears throat> 음, 우리가 이렇게 임직식을 하고 에, 우리 장로님들 또 권사님, 권사님, 안수집사님 이렇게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아, 올해, 원래는 내년에 봄에 이렇게 안수식을 하면 어떻을까 하는 생각을 제가 했었는데 마음이 좀 급해졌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우리 교회가 이렇게 계속은 안 되겠다. 그리고 저도 올 말에 대해서 모든 것을 좀 내려놔야 되겠다 하는 기도를 수개월 전부터 하였습니다. 그래서 안수식을 조금 빨리 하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것도 다음 주에 우리가 당회를 하고 하는데 이것은 우리 교회가 성전은 없지만은 교회가 사람들이 적어서 교회를 다른 교회 합병을 하는 것을 저는 일, 이 년 전부터서 계속 이렇게 기도해 왔습니다. 그래서 이 절차를 올 연말 전에 밟아볼 생각으로 또 다음 주에는 그에 대한 당회를 하려고 합니다. 또 저도 이 설교를 하면서 이제는 그 이제 많이 설교하는 날이 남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제가 설교 드리는 이 말씀을 잘 들어주시고 또 이제 앞으로는 목사님들 위주로 교회 운영되도록 그렇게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더욱더 성도들과 서로 사랑하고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성공하는 삶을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돈을 많이 벌어서 잘 입고 잘 먹고 잘 살아가는 그런 부유한 삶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삶들은 정말 사실 제가 돈을 많이 벌어봤습니다마는 공허하고 항상 저 자신에게 문제가 많이 있고 또 어떤 것을 많이 있으면 있을수록 그것을 많이 관리하고 그것을 해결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끝없이 반복되므로 괴로움 속에서 살 수밖에 없었다. 이런 인생 삶에서는 사실 편한 게 없었다. 그렇다고 그러면 우리가 주 안에서 어떤 평안을 가지고 살아가느냐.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무엇을 먹고 마시는 거 그런 삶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의를 이루면서 참 평안과 기쁨을 누리고 희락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것이 가장 인간의 좋은 삶이라는 것을 성도 여러분들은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의 말씀은 주님의 능력 안에서 우리가 승리하고 참 평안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항상 신앙생활 하면서 주 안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저는 사랑하고 사모하는 우리 성도들이 우리 교회에 모여서 이렇게 예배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저에게 기쁨을 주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저에 대해서 꿈을 이루는, 선교를 하기 위해서 꿈을 이루는 성도들이 모여서 이렇게 예배하는 것은 하나님께 저에게 면류관을 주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여러분들께 주 안에서 참 평안한 삶을 사시기를 원하고 여러분들이 성공하는 삶을 사시기를 원해서 늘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어, 지금까지 성도 여러분이 함께해 주셔서 저와 아미우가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은혜에 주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참 저는 앞날에도 미래에 살아가면서 아버지 하나님께 정말 선교를 향해서 정말 큰 뜻을 이루며 더 큰 일을 하기 위해서 나아가려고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들은 아무 염려도 마시고 또 서로 성도들끼리 서로 섬기고 또 용서하며 하나님의 사랑으로 기도하시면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셔서 여러분들이 남은 인생에 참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항상 우리가 살아가면서 선한 삶을 살아가고 또 선한 삶을 살려고 노력하며 생각에서 벗어나지 말아야 합니다. 죄송합니다. 우리의 삶은 항상 진실하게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정결하게 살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많은 성도들 간에 모든 것을 지적하고 나무라기보다는 칭찬하며 또 칭찬을 내가 받으면서 서로 사랑을 나누면서 살아가시기를 저는 간절히 원합니다.
인생 삶 속에서는 여러 가지들이 많은 일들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람이 살아가는 곳에는 그러나 항상 좋은 일만 일어나는 것도 아닙니다. 나쁜 일, 좋은 일 항상 뒤섞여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 인생입니다. 실패는 인생의 가장 큰 슬픔이지만 성공은 인생의 큰 행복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인생의 성공이라는 것은 정말 누구나도 바라는 것이지만은 성공을 거둔 사람들은 태어날 때부터 성공을 예정하고 또한 성공하려고 약속을 받고 세상에 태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그 빈곤과 무지 속에서 어둠 속에서 모든 사람들이 태어나는 것입니다. 태어날 때는 아무것도 손에 가지지 않고 세상에 태어나지만은 한 가지 성공하는 사람들에게 공통점을 바라보면은 어떤 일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노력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성공한 사람은 자신의 할 일을 최선을 다하며 자신의 하는 일이 최선의 달인으로 성장했기 때문에 그 성공한 삶이 가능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생도 승리하며 살기 위해서는 그 비결을 알고 살아야 합니다. 아는 것으로 끝나지 말고 반드시 실천에 옮겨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주님 안에서 빛의 삶으로 인생의 성공을 맞으며 더욱더 앞으로 전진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내가 배우고 나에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의 환경에도 이길 수 있다는 비결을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말씀 안에서 할 수 있다고 말하였습니다. 오늘은 그 비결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매사에 긍정적인 인생이 필요합니다. 긍정적인 또한 언행이 필요합니다. 생각은 마음에 밭이고 말은 마음의 씨앗이며 행동은 마음의 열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부정적인 마음과 생각을 하고 부정적인 말을 하고 부정적인 태도로 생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직 자신의 욕심과 나만 보호하며 울타리를 세상으로부터 쳐가면서 계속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총이 많은 총을 아무나 가지고 살아가는 미국을 바라보면은 울타리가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쉽게 이야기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서로 사랑을 가지고서 서로 보호하며 살아가면 울타리가 없겠지만은 내 자신만 생각하고 세상을 살아간다면 내 주변에 계속 가시 울타리를 계속 쳐야 될 줄도 믿습니다. 시련과 고통이 다가왔을 때 팔자소관으로 돌리거나 세상 탓을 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많이 나타나는 것은 내가 전생에 무슨 죄를 지었기에 이런 어려움이 찾아온다는 말인가 하거나 또 내 팔자가 그렇지 뭐 하거나 한번 부딪혀보지도 않고 또 제대로 일해보지도 않고 노력도 해보지도 않고 자꾸 세상 탓이나 남의 탓을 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clears throat> 이런 생각에 사로잡혀 있는 한 절대로 성공하는 인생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평생 동안 부정하는 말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모든 부정적인 사고방식을 완전히 뿌리 뽑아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생각의 속도라는 것은 세상의 것보다도 더 빨리 흘러갑니다. 생각의 빠른 속도로 사람을 지배하고 생각은 씨앗이 되어 성장함으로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그 결과는 좋은 결과도 맺을 수가 있는 거지만은 나쁜 열매도 맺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좋은 마음과 생각을 하기 위해서는 쉬지 않는 기도를 하고 나를 다스리며 하나님께 고백하며 내가 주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계속 나를 다스려 나가지 않으면 나는 어떠한 환경에 빠져서 어떤 문제가 발생되어서 어디로 흘러간지도 모르게 살아가다가 결국에는 구덩이에 빠져서 헤매다가 눈물콜을 흘리면서 하나님께 돌아오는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를 잘 다스리면서 살아가는 것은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우리 인생을 승리하며 살기 위해서는 그 비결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주님의 진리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 나라 아래 일을, 그 성공하는 일을 맛보면서 살아야 됩니다. 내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해 보니까 이런 좋은 결과가 나오더라. 내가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꼭 실천하겠다. 나는 이렇게 절대 변하지 않겠다 하는 그런 일들을 계속하면서 내 자신을 습관화시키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존 템플턴은 마음속에서 일어난 생각은 그 속성상 밖으로 드러나기 마련이라고 했습니다. 생각은 결국 현실로 나타내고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말의 힘에 의하여 이동하는 것이 아니라 네 바퀴가 굴러가는 차를 상상하는 해리포터 생각처럼 자동차가 결국에는 탄생하게 하였고, 또 라이트 형제는 그 생각에 상상이 발전하여서 오늘날 비행기가 날아가는 그런 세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임스 알텐은 현재 당신의 모습은 당신의 과거의 생각의 결과다. 미래의 당신의 모습은 현재 당신의 생각의 결과라고 하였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하고 있는 이것이 여러분들의 미래라는 것을 아셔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 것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미래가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꼭 미래를 위하여 여러분의 마음을 새롭게 하고 긍정적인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고, 그 생각이 바뀌어야 되고 마음을 작정해야 되고 어떤 결심을 하고 그에 대한 목적과 목표를 세우면서 끝없는 도전을 하며 살아갈 때 내 인생은 아주 발전적인 삶으로 연결되며 또한 성공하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의 구원의 은혜를 통하여 죄와 사망에서 구원받고 영생을 얻어 과거에는 마귀의 자녀였지만 지금은 하나님의 축복받는 자녀로 변화된 사실입니다. 천한 자가 귀한 자가 되고 죄인이 존, 죄인의 존재에서 의로운 존재가 되었으며 지옥 갈 사람이 천국을 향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삶을 통해서 살아갈 때 계속 나를 점검하고 나를 다스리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천국을 방향에서 걸어가는 그 발걸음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뒤로 후퇴도지 않고 오직 방향을 바꾸지 않고 한 길을 향해서 철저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계속적으로 천국의 소망으로 살아가시는 성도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팔자 타령이나 운을 타령을 하지 말고 부정적인 사고방식을 버리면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긍정적인 상상과 또한 생각과 언행으로 바뀌어야만 우리가 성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본문 십삼 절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으며 능력을 주시는 주님 안에서 모든 일을 형통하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확실한 믿음으로 선택받으시고 주 안에서 승리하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올바른 상상력이 있어야 합니다. 잘못된 상상을 하는 인생은 반드시 실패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릇된 상상은 언제나 현실로 그 상상이 이어져서 그 사람의 생애를 파괴하고 파멸로 이끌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안에서 올바른 생각을 하시고 계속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에 두고 그 말씀의 기준하에서 우리는 생각도 하고 그것을 실천해 나가야 됩니다. 우리가 좋은 꽃을 보면은 영혼이 아름답게 형성된다고 그랬어요. 좋은 하늘을 보고 또한 오늘 아침에도 보니까 정말 가을 하늘이 너무 맑고 뭉게구름이 하늘에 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것을 보고 너무나도 아름답다고 생각을 하는 순간에 우리의 영혼은 참 깨끗해지고 또 우리의 마음의 생각이 밝아지고 내 생각이 올바른 것으로 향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리의 말씀이신 그 하나님 말씀, 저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말씀, 그 창조의 말씀, 인간을 위대하게 만들어주는 그 말씀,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이끌어주는 그 말씀 안을 우리는 상상하고 그것을 읽으며 공부하며 기도하면서 그것을 우리 모든 인생의 삶의 목적을 가지고 그 안에서 모든 것을 이루도록 노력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마귀 유혹으로 선악을 상상하다가 실패하였습니다. 눈이 밝아지고 지혜로워져서 하나님과 같이 된다는 마귀의 꾀매에 넘어가 그것을 상상하며 선악과를 보니 먹음직도 하고 자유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생각되어 선악과를 따먹자마자 죄가 돌아오고 사망의 길로 갔던 것입니다. 이 결과 최초의 인간 아담과 하와의 후손 가인은 동생 아벨을 죽이는 살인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다윗과 삼손은 여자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범죄하였으며 삼손은 죽음에 이르러서야 자신의 범죄함을 깨닫고 크게 후회하고 죽음으로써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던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날아가는 새가 머리 위에 날아가는 것을 막지 못하겠지만 머리에 둥지는 틀지 못하게 할 수 있지 않느냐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마음에 나쁜 생각을 물리치고 긍정적인 생각으로 살아야 하는 것은, 좋은 생각은 성공으로 이끌지만 나쁜 생각을 여러분은 마음 망하게 한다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축복하실 때 미래의 비전과 좋은 생각과 좋은 꿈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아멘. 믿음의 성도들은 내 안에 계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면서 살아야 합니다. 모든 일을 할 때도 좋은 결과만 생기, 생각하며 모든 사람들과 합력하여서 잘 일들을 이루가도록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함께 도우면서 일을 완성해야 합니다. 자신의 고집과 주장과 원망은 주님의 십자가 보혈 피로 다 씻어버리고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주님께 용서하며 또한 많은 사람들 용서하며 사랑하면서 그 사랑하면서도 또 내 자신의 일은 끝까지 완성하려고 주님께 강한 믿음을 가지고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서로 협력하면서 선을 이루는 삶을 살 때 우리의 꿈은 하나님 품 안에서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 각 가정과 개인에게도 잭 캔필드가 쓴 저서처럼 꿈이, 꿈과 비전이 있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 잭 캔필드는 가장 큰 절망이 올 때 가장 큰 희망이 온다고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 내가 그 어려움을 통해서 내 자신이 훈련받고 하나님 말씀 안에서 더욱더 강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뭐가 잘못되면은 술을 마시고 타락하고 이렇게 자기를 포기해버리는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원룸에서 요즘에 방송에 들어보니까 어, 고독사하는 그런 사람들 이야기가 엊그저께 나와서 제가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어떤 문제가 터지고 자기 자신에게 병이 온다든지 이랬을 때 포기해버렸을 때 점점 운둔생활하며 집안에는 온 쓰레기로 가득 채워지며 쓰레기를 치우는 것까지도 포기하고 나중에 죽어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려움이 다가왔을 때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됩니까? 그때 우리가 훈련을 하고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와서 기도하고 강한 미래로 나아가면은 그런 다시 큰 훌륭한 사람으로 될 수 있는 거듭남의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절대 포기하지 말아야 됩니다. 내가 약할 때 강함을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찬양가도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 이름을 부르고 나아가는 자에게 항상 용기를 주고 미래를 열어주신다는 생각을 가지고 나아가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한 의사가 암에 걸린 한 부정적인 사람과 같은 암에 걸린 긍정적인 친구에게 똑같은 약과 처방을 하여 주었습니다. 그런데 한 사람은 이십 퍼센트 정도만 병이 좋아지고 한 사람은 팔십 퍼센트가 좋아져서 그 이유를 의사에게 물었습니다. 의사가 한 대답은 한 사람은 이 약을 먹고 나을까 하며 반신반의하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지만 한 사람은 이 약을 먹으면 분명히 나을 것이다. 내가 나와서 새로운 삶을 살할 것이다. 과거로 돌아갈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강한 믿음을 가지고 이 약을 먹었을 때 그 사람은 그 약의 효과가 백 퍼센트 가까이 나왔다는 사실을 우리는 생각을 해보아야 합니다. 여러분의 삶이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희망을 가지고 승리하는 간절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또 저, 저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사실은 많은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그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살아간다고 해서 하는 일마다 다 성공하고 잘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긍정적으로 일을 하면서 실패하더라도 그 긍정적인 생각이 내 가슴속에 살아있음으로써 결국에는 그 긍정적인 생각이 또 다른 일을 계속했을 때 성공하는 삶으로 이루어지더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려움을 당했을 때나 우리의 자체의 문제가 발생했을 때 피동적인 생각을 하거나 포기하는 생각을 하거나 또한 자포자기하는 그런 생각은 절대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목숨 끊어지지 않는 한 아버지 하나님 말씀으로 승리하겠다. 아버지 하나님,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나는 좌우로나 좌우로 뒤로 치우치지 않고 또한 저는 제 뒤로도 후퇴하지 않고 오직 표대를 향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서 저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끝까지 걸어나갈 때 그 사람은 결국에는 성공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야곱을 보고 요셉을 보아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어렸을 때부터 곤경에 들어가 또한 보디발의 가정에 팔려가는 정말 아주 좋은 가정에서 대접받고 아버지의 가장 사랑받는 아들로 살았지만은 결국에는 가장 어려운 그 종의 위치로서 갔지만은 그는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았을 때 보디발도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함께하는 것을 보았다고 그랬고 또한 요디발도, 요셉도 그를 변하지 않았고 결국에는 하나님께서는 그 요셉이 관계하는 모든 부분에 결국엔 축복을 주셔서 애굽의 총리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야곱이 삼촌 집에 가서 두 아내를 데리고 또한 많은 짐승과 종들을 데리고 형에게 돌아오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 야곱은 형들 앞에 나아갈 때 정말 형이 나를 잡아서 어떻게 나를 죽이면 어떻게 할까? 처음에는 양들을 많이 앞에 세우고 그 다음에 자기의 종들을 세우고 그 다음에 부인을 세우고 자기는 맨 나중에 가면서 하나님께 간절한 기도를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형이 나를 받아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과거에 내가 형에게 잘못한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하고 간절히 하나님께 매달리면서 나아갔을 때 그 형은 그 야곱을 붙잡고 부둥켜 안고 내 사랑하는 동생하고 맞아주는 것을 여러분들은 기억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문제를 가지고서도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안에서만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기도를 하면서 정말 포기하지 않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정확한 목표와 노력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목표가 뚜렷할 때 일에 대한 추진력이 생기며 어려운 난관을 극복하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정확, 정확한 목적과 목표를 정하고 최선의 노력을 하는 사람에게만 결과가 성공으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성공으로 이끄는 사람은 아무리 두려움이 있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노력한다는 사실을 꼭 잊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포기하는 습관이 계속되어 하나의 운명으로 바뀌게 된다는 것입니다. 인생의 모든 일이 형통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좋은 습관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 좋은 습관은 평생에 나에게 축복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빠지지 않고 늘 참석하는 습관, 정말로 예배 한번 안 드리면 어떡할까, 그냥 대충 드리면 어떡할까, 이런 생각을 가지셨습니까? 그러나 이미 이, 이, 이왕이면은 교회에 오셔서 예배 드릴 바에는 정성을 다하십시오. 예배의 말씀에 집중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뭘가 주실 것을 간절히 원하며 하나님께 애원하고 진실하고 간절한 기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 하면서 그 습관이 하루 기도했는데 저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습관이 계속되었을 때 여러분의 모든 것은 해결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변합니다. 또한 생각이 변합니다. 여러분 생활 상태도 변합니다. 내게 어려웠던 문제들이 하나하나 나중에 풀어가게 되어서 모든 일이 형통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의 운명과 같이 여러분의 삶에 고정되어서 내가 가장 아주 좋은 틀 속에서 살아가는 제도, 매뉴얼, 이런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하나의 뭐냐면은 요즘에 에이아이가 나와가지고 세상을 많이 지배하고 있습니다만은 이 에이아이가 우리가 정말 좋은 것을 우리에게 많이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에이아이는 인간이 만들었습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인간이 그 틀을 만들어 놓고 다시 에이아이 속으로 사람이 들어가서 에이아이가 원하는 대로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변화무쌍해서 내 마음대로 자유롭게 또한 감정적으로 살아가기가 마련입니다. 그러나 하나의 틀을 만들어 놓고 그 틀 안에 들어가서 내가 계속 살아가게 되면 그 틀에 정해진 모습에서는 잘 될 수밖에 없다는 말씀을 여러분들께 드립니다. 여러분의 삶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건강입니까? 아니면 사업입니까? 여러분들의 자녀들 문제입니까? 무엇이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으시면서 주님께서 어떻게 인생을 사셨고 어떻게 인생을 마감하셨는가를 생각하시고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인류를 구원하시기 끝까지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약속을 지키시고 우리의 구세주가 되셔서 지금도 우리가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주님의 말씀하신 것을 순종하며 그 뜻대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까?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으며 이루고자 하는 목적은 무엇이든지 주 안에서 항상 성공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축구선수는 넘어지고 자빠지고 또한 꼬꾸라져도 오직 골문만을 향해서 질주하는 것을 보고 계시지 않습니까? 꿈과 비전과 목표가 없는 사람은 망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졌느냐에 따라 인생의 미래가 결정되는 것입니다. 간단한 이야기로 모든 것이 마음먹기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서 세상적으로 마음먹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기도할 때도 너희가 원하는 대로 기도하면 내가 모든 걸 다 이루어지라 하시니까 세상적으로 향락 가운데 살아가는 것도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가 요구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 뭐라고 해도 지금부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나는 잘 될 것이다. 나는 문제가 없다. 나는 하나님께 응답을 받았다. 나는 축복을 주실 것이다. 나에게 축복을 주실 것이다. 나에게 기적이 일어날 것이다 하는 것을 끊임없는 생각으로 계속 가시기 바랍니다. 어쩌다 기도 한번 해놓고 하나님께서는 왜 기도했는지 이루어주지 않을 것이다. 자기의 마음은 욕심으로 기도해놓고 또한 하나님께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간절한 마음으로, 진실한 마음으로 내 모든 정성을 다 깃들여서 하나님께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께 기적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해서 우리는 정말로 세상에서 다가오는 것을 다 물리치고 우리 하나님 말씀 가운데 정말 싸워야 됩니다. 이 세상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중심으로 싸워볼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굉장히 어렵게 생각되지만 결과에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큰 승리를 얻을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나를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은 세상을 다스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모든 것이 진리의 말씀 안에서 잘 이루어질 것을 고백하고 또한 하나님께 약속을 내가 스스로 하며 하나님, 내가 이렇게 살겠습니다. 다윗처럼 나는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하겠습니다. 스스로 약속하는 서원 기도를 하면서 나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 링컨은 승리가 보장된 것은 아니지만 진실하고 의롭게 살겠다고 하나님께 약속을 했습니다. 성공이 보장된 것은 아닐지라도 나는 빛 가운데 걸어가겠습니다. 끝까지 가겠습니다. 정말 지금 내가 안에 지금 우리 눈으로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더라도 우리 예수님께서 내 눈으로 보는 것은 내 이 안에 내 모습 안에 있지 않지라도 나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세상을 다스리시고 세상을 인도하시고 마지막에 종결자가 되시고 심판자가 되신다는 것을 믿고 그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빛 가운데로 걸어가겠습니다 하고 스스로 약속하고 끝까지 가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인생의 마지막에는 저 천국의 마지막 보금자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주 안에서 능치 못할 것이 없다는 생각으로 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기적을 일으켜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앞날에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서 주 안에서 크게 성공하며 승리하는 신앙생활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교회 성도들은 항상 기도하며